부산 기장군이 일광신도시 조성으로 급격히 성장하고 있는 일광면을 읍으로 승격하기 위한 절차를 추진합니다. 기장군은 군수를 단장으로 하는 일광읍 승격 추진단을 구성해 주민 의견을 수렴하고 필요한 행정 절차를 밟을 예정입니다. 읍은 지방자치법 제7조 3항에 따라 그 대부분이 도시 형태를 갖추고 인구 2만 명 이상이 돼야 합니다. 또 시가지 인구 비율 40% 이상, 도시적 산업종사 가구 비율 40% 이상의 요건을 모두 충족해야 합니다. 올해 일광신도시 입주가 시작되면서 일광면 인구는 12월 기준 2만 2천여 명입니다. 입주가 완료되는 오는 2023년에는 3만 4천여 명에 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편 기장군은 내년 일광면에 일광신청사 건립 착공에 나섭니다. 2022년에는 대규모 공공편익시설인 일광 빛·물·꿈 교육문화타운 조성에 착공합니다. 오규석 기장군수는 일광면은 정관읍 못지않은 교육과 문화, 친환경의 도시로 자리매김하게 될 것이라며 내년에 착공할 신청사에 일광읍이란 현판을 군민들과 함께 걸 수 있도록 하겠다는 의지를 보였습니다. 채널e뉴스 안정은입니다.